네, 반갑습니다. 악어오름입니다. 오늘은 킬링캠프도 배송이 왔고요. 킬링캠프 리뷰를 좀 해볼까 했다가 아직 요거는 조금 나중에 했고요. 킬링캠프 아저씨 말고 설레임 모의고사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설레임 모의고사라고 저도 뭐 안 풀어봤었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들어만 봤고 사본 적은 없는데 올해 샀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설맞이 아저씨들이랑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둘 다 서울대 수학교육과 출신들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수학교육과가 아니고 수학과인가? 뭐 어쨌거나 저도 이제 뭐 한번 까서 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아, 뭐야, 잠깐만요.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예스이십사 이제 예스이십사 해킹, 해킹당하고 나서 약간 좀 힘이 약해진 것 같아가지고 교보문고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봅시다. 구성은 이만 육천 원이네요. 제가 가격을 안 보고 시켰더니 어, 잠깐만, 이만 육천 원이면은 지인선보단 비싸네요. 지인선이 이만 이천 원이었나? 얼마였지? 아, 이만 삼천 원. 그러면은 십 퍼센트 했을 때 이만 천칠백 원 하고 내가 어느 정도 되니까 오케이, 일단은 그렇게 하고, 자, 일단은 리뷰를 하기 위해서 샤프를 하나 꺼냅니다. 뭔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하는데 풀어도 되나? 음, 지금 이거 풀어도 되나 모르겠네요. 그냥 살짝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은 그 일단 샤프를 좀 까고, 음, 답지가 분리되어 있는 구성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서울대 수학교육과. 와, 진짜 멋있다. 디자인도 멋있죠. 일단 디자인도 멋인데 설맞이 아저씨들이랑 같은 팀이 아닌가? 그러면? 둘이 뭐 선배 후배 이런 게 있나? 저도 솔직히 뭐 그런 건 잘 모르고요. 그냥 책 리뷰하는 아저씨로서 좋은데요? 일단 구성 냄새 좀 한번 맡아볼게요. 음, 시대인재 북스에서 나오는 그런 냄새고요. 오, 문항이 일단 해설지도 좀 보고, 이거 만약에 설레임 선생님들이 보셨을 때 문항 공개돼서 조금 그렇다 싶으면은 어, 영상 내려달라고 요청해 주시면은 바로 잽싸게 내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문제 좀 살짝쿵 보면은 구성이 어떻게 돼 있나. 수학원 오십삼 문항이고요. 그 다음에 수학이가 있나? 수원수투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십삼 문항, 백육 문항이네요. 그러면은 음, 저도 이거 구성을 처음 보거든요. 여기 보니까 일단 문제 살짝쿵 가리고 공간은 되게 넓어요. 풀 수 있는 공간 널찍널찍 해가지고 좋고, 얘 이거 뭐야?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아, 잠깐만. 여기 뭐 계산, 발상, 실수는 뭐지? 실수를 유도하는 건가? 발상, 신유형, 기본 개념 이렇게 써있네요. 이런 게 있는 게 좀 재밌네요. 코드가 있고. 오, 잠깐만요. 수열이랑 뭐 난이도랑 수원수투 미적 이렇게 막, 아니 수원수투에서 막 이렇게 막 섞여 있네. 지수로그 있고 삼각함수랑 막 이렇게 쭈루룩 있네. 그 다음에 수투도 좀 볼게요. 어, 문항을 제가 지금 잠깐만 또 너무 더 보여주면 좀 욕먹을 것 같으니까 살짝쿵 저거 좀 볼게요. 음, 어, 뭐야, 역함수 나오는 것도 있네. 이거 내면 안 되지 않나? 수투에서? 라고 했지만 사실 내도 되죠. 에프엑스가 전체 증가해서 하는 거니까. 오, <laughs> 재밌는 문제가 있네. <laughs> 아, 여기 발상이 있네. 딱 저도 보자마자 이런 거 수투에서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데 발상 딱 찍혀 있는 거 보니까 발상으로 하고 계산 간단하게 툭 하고 나가나 보네요. 어, 좋습니다. 어, 역시 문제 내는 퀄리티가 역시 좋아요. 설맞이랑 설레임, 설레임, 설레임 아이스크림 이름인데 이거 괜찮나? 서울대, 서울대가 언제 우선이니까 설레임보다 서울대가 더 먼저 생겼죠. 음, 어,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요것도 있네요. 요번에 이거 문제 보여줘도 되나? 이거 극한으로 기본 개념 물어보는 거 뭐 이런 것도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일단은 한번 이렇게 쓱 봤는데요. 제가 뭐 그냥 이러고 덮어버리면은 좀 그러니까 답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답지도 보면은 어, 주어진 식을 이쁘게 인수분해하자. 좀 친절하게 써있는구나. 음, 컬러도 조금 있고 보시면은 답지도 깨끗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기가 편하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엔제들 보면은 요런 빈칸 아까워서 그냥 개 꾸겨 박아서 막 다 해놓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공란 비워놓고 문항 딱 구별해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음, 장점은 사실 풀어보기 전까지 모르고 난이도를 사실 모르거든요. 설레임 선생님들한테 이거 제가 허락받고 그런 건 아닌데 하, 두 문제만 풀어봐도 되나? 저도 아, 만약에 뭐야 이거 생, 생각나네. 자연 탐험 일기. 서울대 중앙에서는 저희 가본 적 많아요. 사실 많이 가봤어요. 면접 갈 때도 가봤고요. 여기 꼭 여기다 악어 목욕 한번 해야 되는데, 음, 오리들도 이름이 있네요. 뾰기, 빠기. 카이스트 거위 있잖아요. 걔네들도 이름 있거든요. 사실 거위 밥 줄 때 제가 걔네들도 있었는데, 음, <laughs> 대학원에 진학하라는데? <laughs> 어, 재밌는 스토리도 있고. 문제 좀 재밌어 보이는 거 하나 그냥 풀어봐도 되나? 이거 뭐야?
이거 발상 별 이렇게 찍혀 있는데, 혹시 저희 사실 이거 광고를 받고 그런 건 아니어서 설맞이 선생님들은 저번에 어떻게 연락이 닿아서 광고를 살짝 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때 무료 나눔을 한다고 했거든요. 그때도 저는 광고비를 안 받거든요. 광고비를 안 받으니까 혹시 설레임 선생님들께서도 의견이 있으시면은 제가, 제가 돈 주고 사도 됩니다. 나눔 이벤트라도 뭔가 할 수 있으면은 제가 돈을 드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싸게 팔아주시면은 나누는데 일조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한, 한 문제만 좀 풀어볼까요? 두 문제 풀어볼까? 한 문제 풀어볼까? 수원수투 하나씩? 일단 재밌어 보이는 문제가 하나 보여가지고 어, 여기 목표 시간 팔 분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거 한 번만 풀어볼게요. 이거 저도 어차피 이 책 제가 쓸 건데 하나만 풀어볼 테니까 봐주세요. <laughs> 아, 근데 이러면 나 이제 욕먹나 너무? 잠시 고민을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전화 좀 해볼게요. 설레임한테. 존경하는 설레임 선생님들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일단 그냥 한번 풀어보고, 전화한다는 건 장난이었고요. 그 한 개 풀어보고 혹시 문제가 되면은 영상을 바로 내려버리겠습니다. 저는 최초 풀이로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니, 애들이 N제 난이도 표 보고 막 제가 지인선 얘기도 해주고 했더니, 야 이거 사실 악어가 수학 존나 잘해가지고 난이도 측정 좀 개같이 한다, 이 새끼 맨날 막 자기 광고 받은 것만 난이도 좀 쉽게 말한다 막 이래가지고 그 조금 혹시나 오해 소지가 있을까봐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수능 난이도 정확하게 맞춘 사람이거든요. 주관식 삼십 번도 맞춘 사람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쉽다 어렵다 기준이 나왔을 때 제가 쉽다고 하면 진짜 쉬운 거고요. 제가 어렵다면 진짜 쉬-, 어려운 겁니다. 객관적으로. 우리 학원 애들도 다 공감할 거예요. 뭔 소린지. 근데 보통 조금 음, 여러분들이 어렵다 생각해도 제가 조금 쉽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으면 뭐냐면은 수능 때 그 정도 수준으로 나왔을 때 쉽다라는 겁니다. 항상 수능이 기준이에요. 수능이 기준이기 때문에 몇십 년 동안 그 빅데이터가 있어서 내가 쉽다 했으면 쉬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길. 지금 본인의 실력이 약간 모자라서 아 이거 어려운데? 라고 느꼈을 때 제가 어, 요 문제는 쉬운 문제인데요? 라고 했을 때는 그 정도 학습은 하셔야 된다 라는 기준치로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삼십구 번 문제 한번 읽어보고 풀어볼게요. 몇 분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팔 분 안에는 풀 수 있겠죠 그래도. 자, 둔각이고 넓이가 팔 루트 이는 에이비씨가 있다고 합니다. 에이씨에 P가 있고 외부 이등분선 갈겼고, 이등분선 갈겼으니까 여기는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요거 어제 수능 완성 문제, 아, 엊그제 수능 완성 문제랑 비슷하네요. 그러면은 외접원으로부터의 반지름이 이렇게 된다. 여기 이등변이니까 이렇게 내렸을 때도 직각으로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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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어, 둔각에서는 외심이 바깥에 있죠. 그래서 얘가 외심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Q가 외심 역할을 해줄 수 있고, 이 조그만 삼각형, 조그만 삼각형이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길이가 같은 거는 보통 각도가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다라는 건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해서 사인 법칙 여기 알파면 여기 알파 해서 아마 둘이 각도가 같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같은 이유가 나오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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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셋 다 이쪽도 이등변이고 다 이등변 되겠죠? 음. 싹 다 이등변 삼각형인 것 같은 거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랑요 요렇게도 각도가 같을 수 있겠네요. 왜냐면은 얘랑 사인이 사인 백팔십 도, 여기 알파면은 베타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백팔십 도니까 여기 여기 이등변 같고 같고 이등변 같은 걸 이용해서 풀어라 하는 것 같고, 에이피를 삼을 줬으니까 여기 삼 찍어놓고 음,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 전체 원에서 그림을 좀 살살 그릴게요. 이거는 어, 전체 원에서 이쪽 방향으로 갔을 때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그 여기 사인 값을 한번 구할 수 있겠네요. 여기랑 여기랑 맞꼭지각이잖아요. 맞꼭지각이니까 여기 값을 구할 수 있다고 치면은 몇이 나오냐? 한번 해볼까? 여기가 알 쓰리, 알 쓰리가 요거 알 쓰리니까 알 쓰리 엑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알파 사인 알파분의 x는 이알 원이죠. 이알 원, 이알 원이니까 루트 삼 알, 루트 삼 엑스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사인 알파는 x를 약분해서 삼분의 루트 삼. 그럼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루트 삼이네요. 그럼 여기는 루트 육이겠죠? 삼분의 루트 삼. 그 다음 여기 삼 루트 삼. 다 구했네요, 거의 다. 음, 비씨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이쪽은 이제 코사인 법칙을 써서 이쪽으로 갈기면 될 것 같고, 코사인 법칙을 쓸 때 이쪽 코사인은 삼분의 루트 삼입니다. 이쪽에서 삼분의 루트 삼을 이미 사인을 가져왔으니까 구십 도 빼서, 그리고 어, 여기 피씨 길이만 조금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음, 피씨는 어떻게 구할까? 피씨를 잠깐만요. 피씨를 뭘 써야 되지? 아, 넓이 조건을 안 썼네. 넓이 조건 한번 쓰면요, 어, 이 루트 삼에다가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오겠네요. 여기 어쨌거나 이분의 에이비 사인 세타 했을 때 여기 오. 그러면 이쪽으로 코사인 법칙 쓰면은 이쪽을 만약에 제가 뭐 Z라고 해볼게요. 아, X라고 할게요. 그냥 어차피 육십사. 육십사에서 플러스 이 루트 삼이니까 십이 빼기 팔, 십육, 뭐야? 계산이 조금 십육 루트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없어지고 삼십이, 삼십이, 삼십이 빼면은 십이, 이십, 사십사, 루트 사십사네요. 루트 사십사가 답이니까 사 번. 이 정도 되겠네. 어, 문제 되게 재밌네요. 음. 발상이라고 찍혀있는 이유가 왜 발상인가 생각을 좀 해보면은, 음, 아마 외심? 근데 이거는 중학도형을 제가 외심? 외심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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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네, 아마 이쪽 에이큐씨도 이등변 삼각형인 것 같은데, 이등변 삼각형인 것 같은 게 아니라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뭐 그거 찾으면은 금방 풀리는 문제니까 한 요 정도는 그래도 난이도 한 십사 번 수준? 십사 번 수준 정도보다 조금 쉬울 것 같긴 하네요. 요거는 한 그 올해 유월 평가원 나왔던 거 십사 번 정도 딱 이 정도인데 그거보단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계산은 쉽지만 계산이 약간 네 칸밖에 안 되죠. 음, 요거 난이도 수준을 이제 알겠네. 이 배터리 네 칸이면은 한 십사 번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어, 배터리 다섯 칸, 아니 근데 그만 풀어야겠다. 이 정도만 풀고요. 어, 뭔가 하나만 좀 풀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슬쩍 풀진 않고 그냥 눈으로만 한번 뭔가 좀 배터리 다섯 칸짜리가 어느 정도 레벨인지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이거 왠지 고등학교 일 학년 유월 모의고사 그 <laughs> 알파베타 근 발상은 적지만 신유형의 계산도 살짝 없다. 어, 이것도 재밌어 보이네, 문제가. 정수 만족시킨 게 하나가 존재한다. 엔일 십일 대 해가지고 십 놓고 대충 사 점 몇일 테니까 사랑 육 해서 정수 x가 오일 때 하나 놓고 막 잡으면서 풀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건 문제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아직 발상은 약한 것 같긴 하고. 오, 뭐야 이거? 어, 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엄청나게 화려한 문제가 있습니다. 레전드네요. 이거 빈칸 나오는 거 예측하고 이렇게 만든 건가 이제? 그냥 개빡세 보이는데요. 어, 재밌어 보입니다. 문제 자체는 퀄리티들이 되게 좋아 보여요. 지금 방금 풀었을 때도 어, 좋은데요. 한번 저는 근데 방금 이 도형 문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맛있는 문제라고 해야 되나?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리뷰를 한 요 정도만 하고 예의상 다른 걸 뭐 더 보진 않겠습니다. 저도, 저도 이런 거 광고 주시면은 열심히 푸는 것도 리뷰해 줄 수 있고 한데 저는 몰랐습니다. 설레임이 이 정도, 이, 그 약간 브랜드를 잘 몰랐어요. 솔직히 죄송한데 이름이 설레임이라 해서 나는 뭐야 무슨 아이스크림인가 했거든요. 근데 서울대 수학교육과인지 몰랐습니다. 아이고 이런 제가 큰 범례를. 일단은 좋습니다. 오, 좋고요. 추천은 한, 음, 육모 때 한 팔십팔? 육모 때 공통 이틀 정도? 공통 이틀 정도 애들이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공통 이틀. 팔십팔, 팔십사? 확통 팔십팔? 아니다. 확통 구십이? 그러니까 공통 이틀로 볼게요. 이거는 뭐 팔십팔, 팔십사 이런 라인의 의미가 없으니까 팔십사 라인도 괜찮을 것 같아요. 팔십사, 팔십팔 라인도 제가 봤을 때는 그 지인선 엔제보다는 조금 쉬워 보이긴 하거든요. 아닌가? 이게 배터리 다섯 칸을 건들진 않아가지고 근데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댓글 보고 수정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뭐 이런 압박되는 파괴력 있는 문제들은 한 개씩 있으면은 좋죠. 좋죠. 저, 저런 거는 뭐 이십이 번급 뭐 그런 거는 당연히 있으면 좋은 거니까. 문항 퀄리티는 지금 되게 좋습니다. 어, 되게 좋아가지고. 아, 근데 요즘 N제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 N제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제 거 구독해놓고 빨리빨리 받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설레임 팀에서 제 영상을 보시고 뭔가 야, 너 뭐냐, 뭔데 뭐 이렇게 문제 풀어서 이 새끼 너 서울대 수학교과 절대 못 오게 한다 하시면은 제가 바로 영상 내리고요. 사죄의 의미로 설레임 N제 조금 몇 개 사놓겠습니다. 사서 좀 나눠줄 테니까 그것도 확인해 주시고, 혹시라도 나눠주실 의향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바로 개같이 달려가가지고 리뷰랑 다시 정식으로 좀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책 잘 만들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애들한테는 아직 우리 학원 애들이 조금 공부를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어, 일 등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 등급 정도 애들한테 풀면 되게 맛있게 잘 풀릴 것 같고, 이 등급 중상? 중상 이 등급 애들도 몇 문제 그냥 버려도 얻어갈 문제들 되게 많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 난이도가 방금 아까 제가 그 다섯 개 문제를 안 풀었지만 나중에 풀어보고 댓글도 또 수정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 되게 좋습니다. 어쨌거나 그 어렵지 않아서 좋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그런 도형류들 되게 잘 풀어가지고 그냥 바로 보자마자 보이는 건데 안 보이면은 진짜 답도 없거든요. 이런 거. 어제 수능 완성 문제도 그 제가 뭐 요런 거나 아니면은 요런 거, 요런 거 진짜 안 보이면 답도 없는 문제들 있어요. 근데 너무 옛날, 옛날식 문제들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좋고, 요거 좋습니다. 어쨌거나 뭐 좋다는 말밖에 못할 것 같고, 안 좋은 점은 뭐가 있냐면은 없어요. 서울대, 서울대 수학교과가 만들었는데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대학을 왜 가야 되는지 이해 못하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런가? 아, 나는 이해를 해버려서 대학을 못 간 건가? 와, 나 멋있는 말이 있네요. 자신의 위치 증명하는 게 아니라 위치를 받아들인다. 캬, 레전드다, 레전드. 아, 이 설레임이 이거구나. 그 마음속에 그 설레이는 그 마음. 음. 아, 멋있습니다. 저는 비록 못 갔지만 오우석, 오우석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시대인재 원장님 아니에요? <laughs> 일부를 이용하려면 반드시 시대인재 북스 서면 동의. 보-, 어, 근데 잠깐만요. 한, 이거 저는 짱입니다. 시대인재 만세. 감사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